안녕하십니까. 순례길 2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은 수비리까지 일단 가보고, 그리고 만약에 가능하다면 팜플로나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왠지 수비리에서 멈출 것 같아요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Checking.
감사합니다.
앞에 친구의 가방이 너무 부럽네요. 산티아고까지 787km. 아, right? <laughs> 오케이, thank you. 그래도 앞에 누가 같이 걸으니까 대화는 안 통하지만 조금이나마 힘이 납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느낀 건데 제가 앞장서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는 <laughs> 표지판도 또 잘 못 보기 때문에.
That's so nice.
아, beautiful. <laughs> Good, good. <laughs> 난 안 된다. 난간에 봉착했다. 후. 샤. 오케이. 오. <laughs>
Good job.
와, 길 자체가 진짜 이쁩니다. 난 영어를 못한다. 뜻밖의 고해성사 같지만 난 공부를 너무 안 했다.
와.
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화를 했다. Window, background, computer.
Computer? Yeah.
Yeah.
<laughs> Exactly. <laughs> On the background, it's called wallpaper.
<laughs> 아, wallpaper.
Yeah.
아, 오케이, thank you, wallpaper.
<laughs>
<laughs> 영어를 못하는 자 철저하게 번역기로만 대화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름답다. <laughs> Yes.
아름답다. 아름답다?
아름답다. 아름.
아름답다.
Yes, okay, good.
<laughs>
<laughs> 양들이 모여있는 목장 같습니다. 목장. 와, 여긴 이런 게 되게 많구나. 역시 땅덩어리가 크니까. 롱세스에서 수비리까지 가는 경로는 대부분 이렇게 숲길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진짜 낭만적인 길이다.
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아, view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목적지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넉넉 잡아서 1시간 정도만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아, 발에 물집 생긴 것 같아요. 오! Be careful. 지금 어느 지점부터는 한 계속 이런 길인 것 같습니다. 진짜 오늘 비가 안 와서 다행이지, 비가 왔으면은 와, 멘탈 나갔을 겁니다 진짜. 오르막길은 허리가 아프고 내리막길은 발가락이 아프네. 이제 편한 길, normal way. <laughs>
Oh. <laughs>
Oops. 들어오자마자 이런 다리가 반겨주는데요. 오늘의 숙소입니다. 오늘의 숙소. 도착했어요. 도착. 오늘의 목적지 수비리. 아, 오늘도 좀 타이트했다.
Let me take this one. And it's really heavy.
Gracias.
What the hell you bringing here? I can't imagine that one. That's heaviest.
Yeah.
Oh.
오늘 하루도 알차게 걸어왔다. 진짜 재밌게 걸어왔습니다. 아, 영어 공부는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언제 그렇게 자유롭게 말할 수 있을까? 와, 아, 한국 분들 많이 갔다 왔다 가셨네요, 여기를. 오. 저도 이따가 한 개 남겨보겠습니다.
Sorry.
아, sorry.
<laughs> This guy say help.
아, help. 살려주세요. <laughs>
Help? Why?
Very very.
Hot.
제가 아까 넘어왔던 다리인데, 아, 역시 밑에서 보니까 진짜 더 이쁘네요. 원래 팜플로나까지 가려고 했었는데 그거 되게 좀 나쁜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아. <laughs> 팜플로나까지 가려고 했으면은 지금도 아마 미친 듯이 걷고 있었을 겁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 일요일이라 가지고 여기 근처에 문을 많이 연 데가 없고 마켓을 미리 다녀오지 못해서 저녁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지금 되게 고민 중입니다. 큰일 났다. 식당으로 왔습니다. 밥을 먹어야죠. 아, 원래 예전에는 말을 못해서 되게 주춤했는데 이제는 <laughs> 가릴 게 없습니다. 바로 들어가야 돼. <laughs> 저는 캐나다 친구와 저녁을 되게 맛있게 먹었고 <laughs> 제가 영어가 좀 더 유창했다면은 좀 더 재밌는 대화를 많이 했을 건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네요. 와, 이게 진짜 제가 영어랑 뭐 불어, 스페인어 이런 걸 한 개도 못해도 근데 여기에서 이제 누군가를 만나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친해질 수 있다는 게 이 순례길만의 좀 매력인 것 같아요. 아, <laughs> 진짜 재밌네요. <laughs> 그럼 오늘은 이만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